시장은 항상 그 아까 보는 선행 이피에스 있잖아요. 이게 고점이 나오기 전에 주가 고점이 나와요.
음, 먼저 예상을 하고, 예.
예, 이거 우리가 여기서 단어를 헷갈려 하지 마세요.
네네.
네.
십이 개월 선행, 포워드 이피에스라고 하니까 미래 이익인 줄 알지만
음, 음,
네.
사실은 대개는 후행 지표예요.
음, 오히려, 네,
아.
그러니까 지금 궁금한 건 이게 굉장히 가파르는 속도가 제일 중요해요. 제가 보기에 일 분기 굉장히 가파를 거예요.
네,
음.
하지만 상반기 중에 만약 한 오, 유월 중에 이 성장률, 그로스 레이트 영어로 하면 이게 약간 주춤하기 전에 주가는 주춤할 거라 예상한다면
네. 네.
음,
주가는 그 전에 고점이 나오겠네요.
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다 여기만 보라보고 있어요.
음.
주가만. 근데 주가를 왜 보냐? 하나의 이유는 보기가 쉽거든요.
음,
그렇죠.
엠티에스만 켜도 나오고 그냥 이걸 보면 뭔가 내가 알 수 있을 거라는 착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음,
근데 사실은 주가라는 건 이익을 봐야 돼. 아까 이제 전자 이익을 봤지만 사실 그 이전에 굉장히 인식하기 어려운 부분이 사업의 경제성이라는 거.
음.
이것이 제일 중요해요. 사람들이 이걸 왜 굳이 아, 저 너무 꼰대 같은 말이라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게 받침이 안 되면 들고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주식을.
음.
음.
그런데 다 해자의 핵심은 가격 결정권이었거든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물어보자고요. 한국의 기업에 가격 결정권이 생긴 거 자주 보신 적 있어요?
아유, 없죠. 저는 수출 기업인데, 게다가.
정말 없어요. 이 반도체는 정말 이례적인 사건이 벌어진 거예요.
네.
가격 결정을 저희가 갖고 있다는 거는 보통 이런 해자가 생겨버린 건데 이게 영원히 지속되지는 않겠지만 최소한 제가 뭔 얘기도 안 하잖아요. 아, 그래도 일 분기까지는 이어지겠지 최소한?
음.
근데 그 기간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겠어요. 그런 의미에서 각자의 선택만 남았죠. 만약 일찍 팔았던 분이라면 그래도 난 리스크를 지겠어 들어올 수도 있는 거고.
네. 음.
근데 제일 제가 원하는 해답은 들고 계신 분들은 그냥 에이티에스를 끄시고 보시지 마라.